말씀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.
이거 업규 분위기 깬다고 업규를 했는데요. 제가 요청했습니다. 아무래도 연주하시는 분들한테도 감사드려야 되겠고, 예, 이 날씨 별로 안 좋은데도 거의 천칠십 석 중에 구십 퍼센트 정도 채워주셔서 어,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그리고 어, 이 연주회를 위해서 근 반년 동안이나 어, 열공해 주신 부산, 속초, 원주, 대전, 그리고 세종 어, 불교 어, 합창단들 감사드리고, 또 작곡가 선생님들, 또 지휘자 선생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. 또 어, 대구 현대음악 오케스트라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리고요. 특히 이거 이 애기들이 들을는지 모르겠네요. 특히 부산 해원 어린이 불교 합창단 애기 부처님들께도 가슴 깊은 곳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고마움을 표할 재주가 부족해서 아쉬움을 호소합니다. 여러분들께서 예, 고맙습니다. 또 문화를 잘 아시는 관중님들이 센스도 있으시네요. 제가 박수 요청을 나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. 어, 이 에, 연주의 에, 작은 감동이 아마도 이민년 이전 삼 년간 우리가 함께 겪어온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말끔히 씻어주고, 그리고 새로운 희망찬 계묘년을 맞이하는 마중물이 되리라고 믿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오늘의 감동 오시는 것 같은데요. 어, 이 감동이 작은 나비 효과를 일으켜서 어, 우리 으뜸 행복, 행복 으뜸 도시 세종 시민으로부터 행복이 번져나가서 전 국민, 전 인류가 행복의 태풍을 맞았으면 이렇게 기대합니다. 네. 꼭 말씀드려야 될 일이 있습니다. 이, 이 중이 그 어지러운 일을 잘 저지르는데요. 하여튼 이 중이 저지르는 일마다 어, 전폭적으로 지지해 주시고 어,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시지 않는 세종 불교 신행단체 연합회장이시고 또 단무지왕 일미농수산 회장이시고 어, 그리고 세종시 제이 기 체육회장 당선인이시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영평사 신도의 고문이신 무진거사 오영철 회장님께 진심 어린 감사드립니다. 예, 고마, 고맙습니다. 하여튼 저희도 많이 마음 다해서 준비했습니다. 충분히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소망합니다. 고맙습니다.